오늘은 미드필더에게 꼭 필요한 턴 드리블 훈련을 공유하려고 해요. 이 훈련은 오른발과 왼발을 모두 향상시키기에 아주 좋아요. 먼저 훈련을 위한 세팅을 설명드릴게요. 콘 하나를 세운 뒤 큰 걸음으로 세 걸음 정도 이동해서 두 번째 콘을 세워주세요. 콘이 없으면 물통 같은 다른 물체로 대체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동작은 한 발 inside turn, outside turn입니다. 저는 항상 약발부터 훈련하는 걸 추천해요. 인사이드 턴을 할 때는 디딤발이 공 옆으로 따라가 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예요. 디딤발이 공을 따라가지 않으면 몸이 멀어져서 턴이 느려지니까 꼭 디딤발을 공 안쪽에 놓아주세요. 아웃사이드 턴은 디딤발을 너무 바깥쪽에 두기보다는 터치하는 발보다 약간 바깥쪽에 두고 턴을 하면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인사이드, 아웃사이드 턴 후에는 꼭 스피드 변화를 주면서 나가주세요. 두 번째 포인트는 턴을 최소 두세 번에 마무리하고 스피드 변화를 주는 거예요. 두세 번의 터치로 턴을 하고 나갈 수 있도록 연습해주세요. 왼발로 연습했다면 오른발도 같은 방식으로 연습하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 동작, 양발을 사용하는 턴 드리블 훈련입니다. 이번에는 양발 아웃사이드 턴이에요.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콘을 돌고 반대발로 교체해 반대편 콘을 돌아주세요. 여기서도 디딤발과 스피드 변화가 중요하니 기억해주세요. 세 번째 동작은 양발 인사이드 턴입니다. 오른발 인사이드로 콘을 돌고 반대발로 바꿔서 반대편 콘을 돌아주세요. 역시 디딤발과 스피드 변화에 신경 써주세요. 오늘은 미드필더에게 꼭 필요한 턴 드리블 훈련을 소개해드렸어요. 이렇게 꾸준히 하루 20분씩만 연습해도 훨씬 나은 턴을 구사하는 미드필더가 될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방향전환 드리블에 대해 다뤄볼게요. 훈련 동작과 팁이 궁금하시다면 팔로우 해주세요.